안녕하세요. 후쿠오카 아저씨입니다. 오늘도 오호리공원에서 시작해보겠습니다. 작년 여름에 여기 오호리공원 안에 새로운 가게가 생겼습니다. 이름은 오호리 테라스. 일본 전통 분위기의 카페라서 커피보다는 차 종류를 즐기고 싶을 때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아침 아홉 시고요. 오호리 테라스에서는 간단한 조식도 판매하고 있어서 이번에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저는 거의 아이스 아메리카노만 마시는데 여기서 건강에 좋은 아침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. 제가 오늘의 첫 번째 손님인 것 같네요. 제가 주문한 건 모닝 유부초밥 세트입니다. 유부초밥 두 종류와 된장국, 차를 고르면 된다고 하네요. 저는 기본인 차가운 차를 골랐습니다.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. 비주얼이 완전 일본식이네요. 자리에 앉으면 오호리공원의 풍경을 볼 수 있어서 아침을 더욱 여유롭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유부초밥은 딱 먹기 좋은 크기네요. 저는 죽순과 고추가 들어간 유부초밥과 핑케가 들어간 유부초밥을 시켰고요. 재료는 전부 규슈 지역에서 나온 걸 사용했다고 하네요. 아침에는 역시 된장국이 최고네요. 오늘은 날씨가 좀 쌀쌀해서 더 맛있게 느껴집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여기서 파는 음식에 사용된 조미료나 차도 가게에서 살 수 있어요. 포장도 예쁘게 많아서 여행 선물이나 기념품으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.
개인적으로 이 국물용 다시를 한번 사보겠습니다. 이따 집에서 사용해볼게요. 이 층에도 자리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?
오, すごい。
이 층에서 보이는 오호리공원은 더 색다른 느낌이네요. 눈못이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. 오호리공원 하면 스타벅스가 제일 유명한데 일본에서만 느낄 수 있는 카페를 가보고 싶으신 분들께 이곳을 추천드립니다. 꼭 한번 가보세요. 점심에는 런치타임도 있다고 하니 다음에 점심 먹으러 한번 더 와볼게요. 앞으로도 후쿠오카나 일본의 새로운 정보를 소개드릴 예정이니까 꼭 지켜봐주세요. 상세를 보시면 가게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.